여러분, 저 팟캐스트 찍으러 서울 갑니다. 혼자서 온라인 사업을 하다 보면 성장에 대한 고민이 끝도 없잖아요. 내면에서 답을 찾는 것도 좋지만 때로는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출장을 결심했어요. 근데 서울 진짜 춥긴 하더라고요. 숙소 도착해서 라운지에 앉기 전에 커피부터 수혈하러 왔다가 사장님에게 한 센스 배웠어요. 이제 자리에 앉아서 고객님들이 남겨주신 후기 정독하면서 어떤 신제품을 만들지, 어떤 영상을 찍을지 혼자 회의 중이에요. 점심은 편의점 김밥으로 때우고 세 시 맞춰서 방에 들어왔어요. 침대가 두 개라니 당장 친구를 부르고 싶지만 정신 차리고 짐부터 풀어줍니다. 이제 녹음실로 출발해요. 사실 정말 떨렸는데요. 평소 기록하는 습관 덕분인지 말이 술술 잘 나왔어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촬영 무사히 마치고
쌍둥이 하지 마.
막걸리도 시원하게 한 잔 걸쳤어요. 멍 때리면서 서울의 밤을 구경하고 오늘 들은 수많은 조언들을 제 식대로 해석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내일 출장 이 일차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